그 너희가 그 두 곡선이 저 사이에서 적어도 하나의 교점을 가짐을 보이시오. 이건 너희가 서술형 평가도 대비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그치? 잘 봐봐봐. 두 식을 연립하면 너희가 이렇게 써주면 좋아. 두 식을 연립하면 이라고 써주면 좋아. 나는 좀 생략할게. 왼손이니까. 자, 두 식을 연립하면 이렇게 쓰는 거야. 더하기 x제곱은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더하기 일. 됐니 얘들아? 연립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화살표를 이렇게 해버려 얘들아. 이렇게 화살표를 하면 위아래가 똑같다 이 소리거든? 항상 얘들아 사이값 정리의 기본은 우변을 영으로 맞추는 거야. 우변을 영으로. 그럼 얘들아 넘겨, 넘기면 사, 어, 이의 x의 사 승. 그 다음에 너희가 이제 어, 마이너스 칠의 x의 삼 승. 그 다음에 플러스 삼의 x의 제곱. 플러스 칠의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쓸 수가 있지. 이 말 이해돼 얘들아? 이거라 하자. 에프엑스는 이 엑스의 사 승 마이너스 칠의 x의 삼 승 더하기 삼의 x의 제곱 더하기 칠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 하자. 알겠어 얘들아? 이렇게 하자. 이런 거 없이 그냥 자꾸 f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아. 그러면 안 돼. 에프엑스 이거라 하자. 그럼 잘 봐봐 얘들아. 너희가 에프 마이너스 일은 이거라 하자 라고 쓴 거야. 이거라 하자. 에프 마이너스 일은 자 마이너스 일 넣어주게 되면 너희가 얘들아 이 더하기 뭐 칠 더하기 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일이지. 그럼 이게 없어지니까 얘들아 몇이니까 사니까 얘들아 뭐인 거야? 양수인 거 바로 볼 수 있지, 그치? 맞아 얘들아. 이만큼 계산 구간은 꼭 서술형 평가에 써놔야 되는 건 아니야. 에프 일은 사니까 뭐 양수다 이렇게 하나 써놓고, 그치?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F 너희가 뭐가 되는 거냐? 에프 영. 에프 영은 바로 나오지. 마이너스 일이니까 바로 뭐가 되는 거야? 이거 이다. 이 말 이해되겠어 얘들아? 그 다음에 너희가 왼쪽으로 좀 가서 쓸게 얘들아. 에프엑스는 다항함수, 이, 다항함수 이므로, 여기 다항함수 이므로 얘들아 이거에서 얘들아 닫힌 구간에서 뭐하고 얘들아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요 말은 써줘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다. 또한 에프 마이너스 일에다가 에프 영을 곱하면 이거 이므로, 이거 이므로 뭐에 의해서? 사이값 정리에 의하여, 사이값 정리에 의하여 이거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 존재한다. 이렇게 써주면 완벽하게 되는 거야. 내가 좀 왼손이라서 한, 한글로 얘들아 써주는 거 내가 좀 생각했으니까 내가 말로 한 것들을 너희가 좀 시간도 물론 허락을 해야 되겠지만 시간이 없으면 막 쓰는 거지, 그치? 알겠어. 시간이 좀 허락한다면 내가 방금 말한 것처럼 써줘야 완벽한 답안이 되는 거야. 알겠어, 얘들아? 그러니까 사 차니까 뭐 연속이다 이런 말 좀 써주면 완벽한 답안이 좀 되겠지, 그치? 그렇게 해주시고.